뭐 온도코인 어제도 그렇고 온도코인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온도도 엄청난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꺾인 코인이죠. 3,000원대까지 갔다가 지금 1,300원이니까 고점 대비해서 아직 반토막도 올라오지 못했네요. 반토막도 올라오지 못했고 떨어지는 걸로 볼까요? 마이너스 57%. 아, 온도가 34위에 있었네요. 아, 30일 기준으로 마이너스 4, 연초 대비해서도 마이너스 34, 1년 해서 42. 그러니까 뭐 온도가 RWA의 한때는 막 그런 각광받는 코인이었는데, 일단 뭐 지금 현재 올해 같은 경우도 그렇고 최근의 흐름도 그렇게 뭐 좋진 않네요. 그런데 불장이 오면은 뭐 충분히 일단 저력이 있었으니까 또 뭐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뭐 이것을 리플하고 협력 맺어서 리플빨로 뭐 가는 거라기보다는 별도의 그냥 움직임으로 RWA가 이제 또 막 주목받는 그 시기가 오면은 아무래도 또 이제 RWA의 대장 코인으로 볼 수 있으니까 그런 쪽에 해서 상승이 나올 수 있겠죠. 잘 갈 거라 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더가 또 상승하면서 비메이저 alt들을 이제 끌어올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토탈 3도 아니고 others 시총 본다 하더라도 others 시총은 아직도 작년 3월에 고점을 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온도도 지금 비메이저 34위라면은 지금 거기에 들어가잖아요. others 시총에. 그렇다면은 others 시총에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비메이저 alt 코인들이 주목받는 시기가 아직은 오지 않았다. 그러니까 그 시기가 오려면 일단은 최소한 토탈 2가 2021년 최고점을 넘어서게 되면서 이제 막 사람들이 좀 달려드는 시기, 그 시기에 이제 비메이저 alt들이 움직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직은 그런 시기가 아니다. 지금 이제 막 올라갔을 때가 딱 작년 11월 그 불장이 딱 그 시기, 트럼프 당선이 되면서 그때 시기에 가장 무섭게 올랐으니까 그때 이후로 좀 지지부진한 흐름인데 다른 지금 뭐 비메이저 alt들도 다 비슷하리라 봅니다. 뭐 지금 메이저 코인인 뭐 이더와 리플이 그나마 지금 거의 이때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 거니까 다른 비메이저 alt 코인들은 좀 많은 시간이 필요로 하지 않을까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